안녕하세요.
뭐하는 아저씨들인가 생각하겠다.
말 안 하고 그냥 해. 갑자기 아저씨들만 말도 안 되는 사람들 나오고.
<laughs> 갑자기 누구지? 누굴까?
고기 나오고.
뭐하는 사람들인가.
일단 고기부터 보여줄게. 일단 고기부터 보여줄게.
애들이 뭐 이거 하잖아.
우리 댓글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다들 저녁 다 먹었어? 다들 저녁 먹었니? 지금 여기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내 친구를 소개할게. <laughs> 고기 먹는 이 친구분은 바로 그 너희들이 궁금해했던 K 이미지님이야.
아,
어? 왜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서비스 팬이어서.
아, 서비스.
여기 홍보 한번 해줘, 홍보 한번 해줘.
홍보. 아, 갑자기?
인스타 라이브여서.
여기 어디에요? 팬입니다.
오.
아, 웬일. 너무 감사해요. 여기 이름 뭐죠? 여기 열기. 성수동 열기에 있어요, 지금 저 여러분. 갑자기. 아, 여기 팬이, 아니, 이거 봐봐,
아, 감사합니다. 네.
팬입니다, 팬입니다.
이거. 이렇게. 봐봐요, 보여요?
그거 보여주기 좀 그런데?
팬입니다. 아니, 이거 해주셨어요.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아, 지금 성수동 열기에 오면은 여러분.
고기가 진짜, 진짜 맛있어요.
<laughs> 나 갑자기 홍보하고 있다. 진짜 맛있. 아, 그리고 저희 K 이미지님, 저희가 지금 저 북치성 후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 네, 작곡가님. 그리고 바로 옆에 계신 분은 강화성 편곡가님. 자, <laughs> 예. 진짜 이거 어디서 우리 쓰리 샷 담아야 돼. 쓰리 샷.
우리는 아무도 몰라.
아, 여기 누나 보러 가야겠다. 난리 났어, 지금. 여기 또 출동, 성수동 열기요? <laughs> 아니, 지금. 짠, 짠, 짠.
맛있다, 진짜.
된장찌개 맛있겠다.
저 빼고 두 분이 먼저 짠. 저는 조금, 오늘 저희가 뭐 좀 했어요.
아니, 오늘 뭐 했나요를.
오늘
맞아, 맞아. 뭐 했는지 알려줘야지.
뭐 했을까? 뭐 했을까?
뭐 했는지, 오늘 뭐 했을까요?
영상을
여러분, 제가 오늘 저희 K 이미지님 계시고 강화성 편곡가님 계신데 저희 셋이 오늘 뭔가 했어요. 저희가 뭘 했을까요? 맞춰보기 게임입니다. 스무고개 가능.
못 맞춰, 못 맞춰.
아, 못 맞춰? 스무고개 가능? 자, 이제부터 물어봐요. 뭐 했을까요? 맞히는 거예요. 뭐, 지금 달려온다는 사람이 있어, 애들이. 와서 조용히 드시고 가세요. <laughs> 아니, 근데, 신곡 작업? 신곡 녹음? 신곡 녹음인가요?
거의 비슷했어.
신곡 녹음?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하다는데, 거의 다 왔다고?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온 거. <laughs> 아니, 그게 힌트예요, 뭐예요? 거의 다 왔다고 얘기하셨지만, 어쨌든 아니죠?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니죠.
신곡 녹음은 아닌 걸로. 땡. 그러면 그 다음.
녹화 방송? 녹화 방송 했나요, 우리? 아, 녹화랑은 관계가 멀어요. 녹화 아닙니다. 뭔가, 따긴 땄는데, 잠깐만요. 불후의 명곡 편곡했니? <laughs> 불후의 명곡 편곡.
아니, 나가는 거 알고 있나 보네요.
그런 걸 막 알아?
아니, 그거는 제가 나갈지 말지 아직은 비밀이기 때문에, 제가 자주 나갔었잖아요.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렇구나. 그러네.
그래서 아마 막연하게 나오지 않을까.
약간 예리하다, 예리해.
와, 진짜 찐팬인가 보다.
막연하게, 예. 네, 추진해 볼게요, 여러분. 불명도. 네. 불명도 추진해 볼게요. 네.
그렇지.
그리고,
추진해봐야 돼.
낮술? 우리 낮에 낮술 먹고 여기 온 거라고. <laughs> 아, 셋이 낮술. 되게 괜찮다. 낮술, 라술. 아, 이걸 라로 시작하면 라술이면 괜찮은데, 라술 했다 그러면 조금, 리을로 시작하면, 그룹 결성 있냐고. 그룹 결성.
네.
그룹 결성. 그룹 결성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아직은. 네.
새로운 SES 결성.
다른 양념.
와! <laughs>
<laughs>
그럼 나 유진. 욕 많이 먹겠다.
요즘 나는 바다.
아니,
<laughs>
근데, <laughs> 아니, 근데, 특히 그리고 여기, 우리 K 이미지님이 그 명곡 시든 <laughs> 꽃에 물을 주듯이 이후에 명곡, 이번 국지성 호우를 쓰시고, 그리고 또 명곡을 쓰고 계시거든요.
나는 바다 할게, 바다.
네, 또 받을 거예요. 제가 지금 엄청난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좋은 곡 써달라고.
압박 좋아요.
예.
압박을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압박을 받아야 나와.
아, 저희가 뭘 했는지는, 라디오 녹음?
아니지.
앨범? 많은 의견. 일단 아직까지는 없는데, 라디오 녹음 앞 글자는 맞았다. 라까진 맞았어요. 라까지. 그죠? 라가 맞았어, 라. 라 맞았어요. 그리고 저희 강화성 편곡가님 여러분, 밀크 노래 아시죠?
아, 밀크 얘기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슬퍼요? 안 돼요?
차라리 바람기억.
바람기억. 아, 소개 좀 해주세요.
바람기억.
바람기억.
나월의 바람기억을 편곡한 작곡가 강호성이라고 합니다.
우! 여러분, 그 명곡을 편곡하셨어요. 바람기억이란 노래 아시죠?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대가들의 자리거든요. 대가들의 자리고 지금 음식을 오늘은 좀 제대로 저희 셋이 처음 저녁 먹어요, 사실. <laughs> 우리 되게 자주 먹는 사이 같이 지금 되게 셋이 자주 모이시는 것 같다고.
라면 드심. 아, 라짜로 시작하는 거 했다 그러니까 지금 되게 희귀한 거 나왔어. 라면 드셨다고, 셋이. 아, 라면 드심 나왔나요? 바람기억 너무 좋아요. 난리 났어, 지금. 아, 파리에 계신 분이 문자가 왔어요. 파리에서도 공연해달라고.
오,
초대해주세요. 저희 달려갈게요. 파리 공연 좀 어떻게 진행 좀 해주세요. 저희 갑니다. 맞췄어! 한 명 썼어, 지금. 한 명이 썼어요. 라이브 떴다.
라이브.
라이브.
맞습니다.
라이브, 라이브.
어디길래 이렇게 맛있냐고. 여기 성수동 열기예요. 성수동 열기. 성수동 열기로 오세요.
열기가 뜨거운 거 아니야?
열기가 뜨거운 곳.
열기가 뜨거운 곳. 아, 라디오스타 지금 뒤에 얘기하시는데.
진짜 맛있다.
바다 언니, 왜? 바다 언니 불렀어. 왜? 아, 나 공연 일정 계속 있어요, 여러분. 아, 이번에 저 태안에서 오케스트라 협연 있는 거 아시죠? 우리 태안 정말 우리 팬들이 같이 거기서 우리 깨끗하게 그 기름 다 같이 닦고 했던 그 태안. 네, 태안에서 이번에 또 음악회, 가을 음악회 있어요. 네, 제가 정말 존경하는 또 방지휘자님과 함께 오케스트라 공연도 있으니까. 그때 우리 팬들 다 와야 돼요. 알았죠? 파리에서 공연 필요하다고요? 아, 그럼 빨리 와, 빨리 좀 어떻게 진행을 해주세요. 저희는 갈 거예요.
가방 주시면 나가면
파리 진행 공연해주세요. 라이브 뭐 하셨는데요? 물어보시네요. 제가 뭘 했을까요? 라이브를. 강화성님의 피아노 선율과 함께. 네. 당연히 지금 현재 절찬리, 네, 라이브 중인 국지성 호우를, 네, 우리 작곡가님의 프로듀싱 하에, 네, 우리 PD님의 진두주의 하에 제가 강화성 편곡가님과 강화성 편곡가님의 라이브 반주. 아, 진짜, 진짜 예술이에요. 나 아까 처음 리허설 하는데 그냥 눈물 찍! 이렇게. 아, 라이브, 저희가 라이브로 정말 생음악으로 영상도 그냥 찍고, 근데 좀 아쉬운 건, 그 뭐지? 펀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녹음을 좀 잘 못한 부분 찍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생음악으로 받아서 우리가 못 찍어. 그게 지금 사실 우리 모두의 고민이야. 그죠? 걱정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영상 보시면 혹시 조금 너무 생이라서 약간 염려하는 부분이 계시다면 이게 진짜 이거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 수정이 안 돼요. 저희가 생으로 받아서 진짜 찐라이브.
진짜 라이브, 진짜 라이브, 찐 라이브, 찐 라이브.
<laughs>
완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노래 진짜 잘하세요.
아니 진짜 음악이 역시 피아노 선율이 저 화성님의 그 음악 선율에 따라서 명곡을 따라서
네. 화성님이 화성. 화성이 정말.
작곡가.
작곡가님의 국지성우 원곡을 따라서 그리고 라이브 선율을 따라서 그래서 아마 이번 국지성우 네, 이번 바다 아마
잘 되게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잘 되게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 되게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우리 라이브 터지게 해줘요 진짜 이번에, 그죠?
제발, 진짜. 바다 흘려라.
<laughs> 아, 진짜 여러분도 안타깝죠. 제가 발라드에 사실 나름 일가견이 있는 편인데 바다표 사실 라이브 뭐지? 바다표 발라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여러분들 우리 팬분들만 좀 알고 계신 게 좀 아쉬운데 이번에 영상 라이브 영상 여러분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그래서 이번 라이브 영상이 정말 떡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만 믿어요. 이번에 진짜 최고의 영상팀이 와서 저희 라이브를 그냥 싹 받아가셨거든요. 근데 일단은 어쨌든 저희가 찍을 수 없었다는 거. 그냥 피아노와 노래와 모든 게 쌩쌩 라이브라는 거. 자, 작곡가님 빨리 좀 지금 저 열심히 지금 미주를 지금 하고 있는데 설명해 주세요. 얘기 좀 해주세요.
눈이 안 보여가지고 잠깐만.
<laughs> 작곡가님은 이렇게 된장국 드실 때 이렇게 처음 인사시켜드릴지 몰랐을 거예요, 팬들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 시든꽃처럼 떴으면 좋겠다, 진짜. 시든꽃처럼만 됐으면 좋겠어.
역주행.
역주행?
시든꽃이 한 4개월 걸렸어, 4개월.
역주행.
아, 그것도 4개월 걸렸어요?
역주행 될 거예요.
4개월 후에 역주행했어.
아, 그런 거예요?
맞아요. 처음 나올 때는
완전 4개월. 아예 아무도 몰랐어.
아, 진짜?
아무도 몰랐어요.
800일.
1년 안에 역주행.
800일의 기적. 여러분, 팬 여러분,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800일의 기적. 팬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자.
그럼.
팬들아, 우리 그렇게 하자. 800일의 기적 해보자. 이 오빠한테 곡 받기 힘들었어. 이 오빠가 곡을 너무 안 주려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우, 정말. 곡 받기 힘들어. 나 이렇게, 진짜, 찐 아티스트라 곡 주기 전까지 너무 힘들었어.
아, 약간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곡을 받고 또 내가, 곡 받고 내가 좀 진상이었어.
곡을 완성시켜 보겠다며 몇 개월이나 연락을 주셔라고. 그래서 작곡가님이 안 할 거냐고, 이 곡 안 부를 거냐고. 그때서야 서로 그렇게 밀당을 했다, 우리가. 그죠?
밀당을 했다.
우리가 만나.
네, 그 사랑을 했다 작사가예요. 못말림이.
맞아, 우리 못말림.
북치성 뭐.
여기 못말림만 있으면 진짜 완전 완전체다, 그죠?
아, 그러니까. 못말리 결혼해가지고 지금 어디 갔더라?
바쁘세요?
스위스인가 어디?
진짜? 못말림 지금 스위스에 계세요? 혹시 이 라이브 듣고 계신 거 아니에요?
거 가셔가지고
행복한 신혼여행. 근데 못말림한테 작사를 처음부터 맡기자고 얘기하셨잖아요. 저를 못 믿으셨나요? 저한테는 저를 그냥 제 작사는 안 해도 되는 거였나요?
작사를 하는 게 몰랐어요.
<laughs> 모르긴. 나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어. 아, 미치겠다. 아니, 내가 작사를 얼마나 오래 했는데.
아, 오래 하셨구나.
근데 사실 작사 끊은 지 좀 오래됐어요. 요즘에 글이 잘 안 나와. 요즘에는 누가 써주신 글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가슴에 와닿아. 내가 쓴 글보다 더 와닿아.
시든꽃 같은 경우는 45% 작사 제가 했습니다. 네.
그래요? 확실해요?
네. 작사도 제가 좀 해요.
야, 끝에가 소수점으로 끝나면 약간 좀 불안불안한데.
45.6 정도?
지분이 많네, 그러면.
많지.
지분이 좀 있다, 뭐.
난 편곡 지분 5%.
<laughs> 여기서 우리 다 지분 얘기해.
지분이 얼마 없고.
근데 가수는 거의, 근데 가창력 없잖아요.
행사가 많잖아. 형은 행사가 많잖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실현료, 실현료.
가수는 여러분.
출연료
근데 실연료 있나?
훨씬
거의 없잖아.
3.5 저기 몇 프로지?
많이 벌었을 텐데.
많아.
곡 뜨게 해주세요. 저작권 오늘 퇴근시켜 여러 가지 여러분 나 홍보만.